여기 배당주 분석하는 유튜버가 있습니다. 저도 틀렸습니다. 그래서 다시 분석하려고 합니다. 21년 연속으로 배당을 주는 주식입니다. 과연 어떤 종목일까요? 오늘도 황금거북이와 함께 공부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꼬북꼬북 가시죠. 투자의 시작이 되는 재무제표를 보겠습니다. 매출은 계속 상승 추세입니다. 2020년에 2천억 정도 감소했지만 그건 전염병 사태 때문이라고 볼 수 있지요. 그걸 제외해도 매출이 상승했다는 것은 긍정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5년 동안 매출은 1.28배 상승했습니다. 여기까지는 나쁘지 않습니다. 그런데 영업이익률은 매출액 대비 낮습니다. 2%에서 7%로 낮은 수준인데요. 안정적이지만 낮은 영업이익률입니다. 그리고 당기순이익은 2020년에 제일 높은데요. 영업이익보다 높았으니 뭔가 영업 외 수익 때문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재무제표는 나쁘지 않아도 2022년부터 당기순이익이 1000억 미만으로 감소했다는 것은 아쉬운 모습입니다. 분기 재무제표를 보겠습니다. 매출액은 여전히 소폭 상승 추세입니다. 그런데 자세히 보시면 이상한 부분이 보입니다. 2022년 4분기와 2023년 4분기에 당기 순손실을 기록한 것인데요. 영업이익을 기록했는데 당기 순손실로 마감되었습니다. 뭔가 다른 이유가 있다는 뜻입니다. 저는 재무제표를 많이 보았기 때문에 배당 때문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지요. 그럼 ROE는 어떨까요? ROE 역시 좋지 못합니다. 2021년 영업 외 수익으로 ROE가 높아질 때를 제외하고 보면 5년 평균 10% 이하입니다. 미래 성장성이 높은 주식은 아니겠지요. 부채 비율도 아쉽습니다. 황금거북이가 투자하는 엄격한 조건 중 하나인 부채 비율 100%가 넘습니다. 유보율은 3800%대로 높아서 그나마 보통 재무 안정성이라고 할 수 있지요. 오늘 분석할 종목은 GS리테일입니다. 유통업종 주식에서도 편의점과 관련이 높습니다. 황금거북이가 좋아하는 배당 주식이지요. 그리고 시가총액이 2조에 가까운 대형 주식입니다. 다만 최근 주가가 52주 최저가를 기록하고 있어서 다시 분석이 필요해 보입니다. 재무제표는 좋습니다. 그런데 재무 안정성은 좋지 않습니다. 고점 대비 57% 하락한 상태인데요. 일반적으로 현재 주가가 하락하는 이유는 전염병 사태 이후로 유통사업 구조가 변화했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황금거북이는 2023년 6월에 약 1년 전에 GS리테일을 분석한 적이 있습니다.
24,000원대에서 황금거북이는 매수 의견을 드렸었죠. 현재 주가는 19,000원입니다. 23,000원을 찍고 30,000원까지 반등했다가 다시 24,000원대로 돌아가자 매수 의견을 드렸던 황금거북입니다. 우선 경기 방어 주식이며 재무제표가 나쁘지 않아서 매수를 했었습니다. 그럼 2023년 실적이 모두 나온 현재 주가로 전통적인 투자 기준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GS리테일은 2023년 4분기에 PER이 상승합니다. 업종 평균보다 높아진 PER인데요. 2023년 실적이 악화되었고 2023년 4분기에는 단기 순손실까지 기록해서 그렇습니다. 그럼 PBR은 어떨까요? PBR은 5년 동안 하락 추세입니다. 한때 잘 나갔던 GS리테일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PBR이 0.5배까지 내려갔습니다. 주식 가치보다 자산 가치가 약 2배 많다는 뜻입니다. 5년 기준으로 보아도 제일 낮은 수준이지요. 황금거북이가 좋아하는 배당을 보겠습니다. 배당 성향은 높습니다. 2022년과 2023년에는 배당 성향이 100%가 넘습니다. 그런데 배당금은 감소했습니다. 일반적으로 배당 성향이 늘었는데 배당금이 감소한다는 것은 실적이 하락했기 때문입니다. 이제 분기 재무제표에서 2022년 4분기와 2023년 4분기 당기 순손실이 이해가 됩니다. 배당 때문에 당기 순손실을 기록한 거겠지요. 배당을 주느라 문제가 발생했던 것입니다. 그래도 GS리테일은 배당을 21년 연속으로 주고 있습니다. 실적 회복은 필요해 보이지만 배당 연속성은 있는 주식이죠. GS리테일의 재무제표는 아직까지는 좋습니다. 하지만 매출이 증가해도 이익이 감소한다는 것은 아쉬운 모습이지요. 배당은 21년째 유지하고 있습니다. 주가가 상승할 이유가 있을까요? 배당을 줘서 2023년 4분기에 단기 순손실도 기록합니다. 주가는 52주 최저가로 내려갔지요. 과거에도 GS리테일 주식에 대한 목표가 상승 리포트와 하락 리포트가 있었습니다. 2022년 5월과 8월에 목표가 하락 리포트가 있었는데요. 목표가 하락 리포트 이후에 주가가 상승합니다. 2023년 2월과 4월에 목표가 상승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주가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하락합니다. 회복하지 못하고 하락했습니다. 2023년 6월과 10월에는 KB증권에서 매수 의견을 냈었습니다. 그런데 2024년 4월 KB증권과 흥국증권에서 목표가 하락 리포트가 나옵니다. KB증권은 매수 의견에서 주식을 매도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목표가 하락 리포트가 나왔으니 조금 더 하락해도 다시 반등하지 않을까란 기대를 해봅니다. 원래 기관 투자자들은 아수라 백작 같지요. 개인 투자자들을 위해 좋은 정보를 절대 주지 않습니다. 고급 정보는 우리에게까지 오지 않습니다.
2023년 6월 GS리테일의 편의점 부분이 점진적으로 회복이 기대된다던 KB증권이 있었습니다. 2023년 10월에는 3분기 적자 사업 손익 개선 전망에 매수 의견까지 나왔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서 확인해보면 높은 주가였었지요. 미래 성장성은 낮고 편의점 경쟁은 포화 상태입니다. 하지만 현재 주가 기준으로는 저 PBR 구간에 있지요. 거기다가 연속 배당 주식입니다. 황금거북이는 GS리테일 주식에 대해 저점 구간이자 저평가 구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황금거북이의 GS리테일 요약노트입니다. 재무제표상 매출은 상승하고 있고 5년 연속 당기 순이익을 기록 중입니다. 재무 안정성에서는 부채 비율이 조금 높아도 주가가 52주 최저가이지요. 배당 연속성은 있지만 배당금이 상승 추세가 아닙니다. 전통적인 투자 기준에서 보면 PER은 실적 악화로 높아졌습니다. 그래도 PBR은 저평가 구간으로 내려갔지요. 미래 성장성 향상을 위해 꾸준히 노력하고는 있습니다. ROE는 여전히 낮은 상태이지만 말이죠. 황금거북이는 GS리테일 주식에 대해 별점 6점을 제시하겠습니다. 계속 경쟁을 하면서도 늘어나던 편의점 사업이 시장 감소를 겪고 있습니다. 특히 인구가 줄어들고 있어서 시장 규모 자체도 감소하고 있습니다. 편의점 사업은 포화 상태이기 때문에 새로운 신사업 발굴이 필요해 보입니다. 테무와 쿠팡 같은 온라인 쇼핑은 성장하고 있습니다. GS리테일, 이마트 같은 전통적인 오프라인 쇼핑 사업은 하락하는 모습이지요. 쿠팡만 해도 황금거북이가 이제 경쟁사 주식을 매수할 때가 되었다면서 분석한 적이 있으니까요. 10년을 기준으로 주요 유통사 영업이익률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롯데쇼핑, 현대백화점, 신세계, 이마트, 홈플러스 모두 감소합니다. 그나마 GS리테일과 BGF리테일은 편의점 사업이라서 3%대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대부분의 유통회사는 모두 하락하고 있는데요. 그나마 쿠팡 같은 경우 흑자 전환에 성공합니다. 여기서 황금거북이는 어떻게 투자를 할까요? 참고로 황금거북이는 GS리테일 주식에 매수 의견을 드리면서 소액 매수를 시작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평가 손실 구간에 있지요. 지금 보유하고 있는 GS리테일 주식은 저평가 구간에 추가 매수해서 반등 시 매도하는 전략을 사용하려고 합니다. 현재 주가는 10년 전 저점인 2만원보다 낮아진 상태니까요. 한 번 정도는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란 생각을 합니다.
만약 GS리테일 주식에 신규 투자를 할 생각이 있다면 조금 더 신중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주식은 미래 성장성이 없어서 장기 투자할 매력이 떨어지는 주식입니다. 그렇다고 배당이 증가하는 주식도 아니니까요. 다만 신규 투자자라면 저가 매수해서 반등 시 매도하는 전략만 가능해 보입니다. 제가 보유하고 있는 GS리테일 주식은 반등에 성공하면 한 주만 남기고 전부 처분할 계획입니다. 제 분석이 모두 맞지는 않습니다. 물론 에코마케팅, 클래시스, 더존비즈온, 기업은행 같은 종목들은 좋은 수익을 내면서 상승할 수도 있었던 것이죠. 저평가받는 배당 주식 중에서 좋은 주식을 찾는 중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답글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라도 주식 공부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물론 투자의 책임은 매수, 매도 단추를 누른 본인에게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주세요. 배당 주식을 좋아하고 투자하고 공부하는 황금 거북입니다. 감사합니다.